때는 너무나도 많은 갈래의 인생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그렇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단 두 갈래의 길만 주셨습니다. 어떤 길이냐? 예수님을 믿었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내 구주로 영접했을 때는 영생의 길, 그리고 안 믿었을 때는 머뭇머뭇거리다가 안 믿었고 못 믿었을 때는 그냥 영원한 어둠 속에서 헤매는 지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류를 다 사랑하셨습니다. 사랑에는 깊이가 있습니다. 다 사랑하셨기 때문에 지금 밖에 나가면 떠있는 햇볕도 불교를 믿는 사람, 이슬람교도를 믿는 사람, 유교를 믿는 사람, 아니면 나신교를 믿는 사람, 모든 사람에게 햇빛, 자연에 대한 아름다움과 모든 혜택을 주셨지만 영원한 빛이신 우리에게 천국을 허락하여 주신 그 방법은 유일한 길인 말씀이 육신이 되어 내려오신 예수 그리스도가 아니면 갈 수 없는 그 유일한 빛은 믿는 사람, 이 신도들에게만, 우리들에게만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 갈래 길이 있으면 어떻게 되나요? 그 길을 좀 내 길인 것처럼 누가 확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는 이렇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내 발에 등불입니다. 주님의 말씀은 또 내 길에 빛이십니다. 라고 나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헷갈리는 것들이 많아요. 그렇죠? 아, 이 길을 가면 가장 밝은 곳으로 나올까? 이 길을 가면은 더 밝은 곳으로 갈까? 나는 분명히 밝은데 내가 생각했을 땐 지금도 밝어. 밝은 인생이야. 뭔가 너무 기쁜 일이 많고 그렇지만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욕심과 욕망이 자리 잡게 된다면은 그 부분 역시 희미해져 갑니다. 밝은 곳이 밝지 않은 곳으로 바뀌게 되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 지금 현 이 시점의 인생에 있어서 여러분 각자에게 질문을 해보십시오. 혜빈아, 너 지금 인생이 밝게 살아가고 있니? 라고 물어봤을 때 누군가는 끄떡끄떡합니다. 그렇죠? 윤현이는 끄떡끄떡, 격하게 끄떡끄떡하는 이런 윤현이 같은 친구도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 뒤에 있는 채연쌤, 지금 밝은 인생이 되시나요? 그렇죠? 약간 작게 끄떡끄떡합니다. 그렇게 누군가는 끄떡끄떡하고 누군가는 아 모르겠는데 갸우뚱할 수도 있고 누구는 설레 절레 하면서 고개를 저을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인생길에 있어서 밝은 곳을 향해서 누군가 갈망을 하고 나도 갈망을 하고 그리고 누군가에 대한 설정을 해서 롤모델도 설정을 합니다. 나는 누구처럼 살 거야. 장종아, 너에 대한 장래 희망에 대한 롤모델이 있니? 누구처럼 살고 싶니?
너무 많어? 이렇게 많은 경우도 있습니다. 와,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 거야? 이순신이야? 아니면 아인슈타인이야? 막 이런 헷갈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직접 밝혀주시기 위해서 우리 곁으로 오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인생이 꽃 피우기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삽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과 사귐에 있어서에 대한 바른 지침에 대한 회복을 위해서 우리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소원 성취를 위해서 내 인생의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단지 알라딘의 요술램프처럼 주님, 제가 간절히 기도하오니 요거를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주님, 제가 40일 금식 기도는 못해도 4시간 금식 기도는 할 테니까 내 중심을 받아주시옵소서 라고 하면서 우리는 기도할 때가 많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렇게 기도해도 하나님께서는 그 부분에 있어서 들어주실 때도 있어요. 들어주실 때도 있습니다. 나는 기도도 안 했는데 하나님 들어주시네, 이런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 인생을 전체를 컨트롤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인생에 있어서 목적지에 대한 설정과 밝은 곳에 대한 인지력을 성령 충만함으로 말씀 기준으로 알려주십니다. 우리 요한일서 오늘 본문 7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합니다. 시작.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빛 가운데, 빛 가운데라고 두 번 반복을 합니다. 우리가 거하는 곳이 어디인가요? 성원아, 너가 가장 많이 거하는 시간과 장소가 어디니? 라고 물어 분명히 있습니다. 누군가는 도서관이요. 도서관 넘버도 압니다. 현선이 도서관 넘버 몇 번에 자주 앉아서 공부하니? 보게 된다면 열람실에 번호가 있죠. 그렇죠? 그런 것처럼 우리는 가장 거하는 시간과 장소가 어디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빛 가운데 거하면, 빛 가운데 거하면 두 번 반복을 합니다. 우리가 좌우명처럼 생각하는 성경 구절에 대한 몇 장 몇 절을 기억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 없는 사람도 있고 너무 많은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거하는지 하나님은 7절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여 주십니다. 빛 가운데 행하면, 빛 가운데 거하면 얘기하시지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말씀하시는 이 하반절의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곧 생명을 의미합니다. 생명이고 우리에 대한 영생을 뜻하는 말이고, 그 보혈을 우리가 먹고 마심으로써 하나님과에 대한 관계 회복과 우리 인생길에 있어서 빛으로 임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옛사람을 죽이고 새 사람을 회복시키실 것입니다. 헤모글로빈 수치가 떨어지게 된다면 우리는 수혈을 받게 됩니다. 수혈을 받게 되면은 그 사람에 대해 생명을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헌혈을 해본 사람은 아시지만 헌혈하면 내 피가 빠져나갑니다. 그렇죠? 그 헌혈 팩으로 내려가요. 그리고 수혈을 받는 사람들은 반대로 위에 걸려있는 피가 내 몸으로 들어오게 되면 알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은 성령님의 능력으로 우리 안에 직접 주입이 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라는 찬송가가 있습니다. 이 말은 그냥 의미로만 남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직접 내 몸에 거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내 몸에 된다면은 육체적 변화뿐만 아니라 정신적 변화뿐만 아니라 영혼의 변화인 화학적 변화까지도 직접 일어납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인격적으로 교제하는 사람들을 보게 된다면 변화된 사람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꼴초들이 담배를 끊고요. 욕하던 사람이 욕을 안 하고요. 알코올 중독자, 마약 중독자가 끊게 됩니다. 한 번에 끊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도말하여 달라는 그 간절한 기도가 직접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다면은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내 육신의 눈으로 바라보는 지금 이 내 세상에 펼쳐지는 것들이 모든 게 다르게 변합니다. 다르게 보입니다. 의미가 다르게 해석이 됩니다. 아, 이래서 내 인생에 역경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래서 내 인생에 기쁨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리고 내 인생에 있어서 이렇게 물음표를 허락하여 주시고 느낌표를 허락하여 주셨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여 주시는 분입니다. 때로는 내 이성으로 내 논리로 해석이 안 되는 것들도 너무나도 많아요. 누군가는 물어봅니다. 나 하나님 살아계신지 모르겠는데요. 하나님은 모름도 허락하여 주실 때가 있습니다. 나는 정말 예수님이 내 인생을 위해서 나의 영생을 위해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하겠어. 하나님은 그 당시에는 그런 물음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게 해주시는 과정도 사용하여 주십니다. 우리 여러분들 모두가 아시는 그 요셉이라는 인물은 자기가 국무총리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어요. 국무총리가 내가 생각한 것은 왕은 아니고 왕 다음으로 2인자인 국가의 모든 것을 통치하는 국무총리가 될 거야 라고 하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요셉은 열심히 살아가고 정말 맡은 바 충실히 일어나면서 그리고 하루하루 하루 살아갔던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부어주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한 것밖에 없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은 요셉은 정말로 재수없는 사람이었어요. 어렸을 때는 형들에게 핍박당하고 형들은 너무나도 미워서 요셉만 보면 분노가 치밀어 오르니까 얘를 죽여버리자 하고 웅덩이에 빠뜨려 넣었지만 요셉은 살려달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살려주지 않고 오히려 당근마켓에 팔아버렸습니다. 그렇죠? 상인에게 팔아버렸어. 피 묻히기도 싫으니까 야, 돈이라 받고 엿 바꿔 먹어가지고 그냥 요셉 팔아서 그거 가지고 우리가 먹고 싶은 걸 사 먹자. 돈을 취했습니다.
근데 요셉은 끌려갔지만 거기서도 누명을 쓰고 계속 인생을 살펴보면은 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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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수 없음, 재수 없음, 재수 없음. 그럼 요셉은 뭐라고 했을까요? 하나님께 원망을 했을까요? 진짜 하나님, 진짜 내 인생 왜 그래요? 차라리 날 죽여달라고 하지 않았을까요? 성경 말씀에 그런 원망은 나오지 않았지만 나오는 정확하게 명시된 것은 요셉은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며 살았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자기를 팔아버렸던 그 분노가 치밀어 오를 수밖에 없는 형제들을 봤을 때 요셉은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나를 먼저 이곳에 보내셨다고 합니다. 여러분, 가장 밝은 곳은 예수님의 그 은혜가 덧입지 않은 인생은 늘 반복되는 어둠만 반복됩니다. 이게 어둠인지 알았는데 더 칠흑 같은 어둠, 더 칠흑 같은 어둠, 더 칠흑 같은 어둠, 눈을 뜰 수 없는 나에 대한 죽음. 이것이 바로 말씀이 내 인생에 주관이 안 되는 인생에 대한 결말입니다. 여러분들, 밝은 미래, 우리는 인사할 때도 그럽니다. 그렇죠? 천쌤 오늘 밝은 하루 보내세요 라고 인사합니다. 그렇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밝은 하루 보내세요. 그렇죠? 웃음 가득한 인생 하루 보내세요. 새 학기가 시작되면은 이 새해에 우리에 대한 인생, 그리고 30대 초반, 20대 초반, 10대 초반이 되면은 10대에 대한 꿈을 또 꾸기도 합니다. 우리가 꿨던 꿈은 어두운 꿈을 꾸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을 것입니다. 그렇죠? 저는 전사님, 저는 2025년도에 엄청난 암흑 같은 인생을 살기 위해서 치밀한 계획을 세웠습니다 라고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인생, 혜빈이가 꿈꾸는 20대 샤랄라 꿈꾸는 꿈 같은 꽃가루 날리는 그 인생을 꿈꾸지, 아, 누더기 같은 나의 어둠 같은 칠흑 같은 어둠을 헤매는 나의 인생을 꿈꿉니다 라는 사람은 없어요. 그렇죠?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누군가는 오늘 주일에도 자기의 밝은 미래를 위해서 입시 시험을 보러 갑니다. 우리 고등부에도 누군가 있습니다. 그 친구를 위해서 우리가 또 2시부터 3시까지 또 생각날 때마다 또 기도를 해줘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오늘 본문에서 나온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귐에 대한 성도들에 대한 교대, 즉 교회에 대한 강요성을 말씀 속에서도 말씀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세상의 많은 공동체들에 대한 그 빛을 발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빛이 빛이 아님을 깨닫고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고 말씀 기반이 된 이 성도의 교제인 우리 고등부 그리고 이 개봉교회 공동체에 대한 중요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밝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십니다. 세상에서는 누군가 윈윈을 하기 위해서 너무나도 잘 모입니다. 그렇죠? 당파를 만들기도 하고요. 많은 공동체와 조직들을 구성을 합니다.
으쌰으쌰도 합니다. 잘 될 거야 라고 하고 많은 곳에서 건배도 해가면서 아 친구 아이가 막 이런 것도 하고, 아니면 친구가 아니면은 선후배로 많은 공동체를 하지만 끝내는 파멸과 그리고 자기들의 욕망에 대해서 균열이 일어나고 서로의 손가락질하는 경우도 우리는 자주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말씀 기반으로 말씀으로 모이고 교회로 모이고 그리고 십자가로 향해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인생을 순례자의 영광스러운 인생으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설교 제목은 밝은 곳입니다. 가장 밝은 곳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밖에 없습니다. 가장 밝은 장소는 여기 교회, 우리의 신앙 공동체인 교제로 모이시기 바랍니다. 내가 눈을 떴을 때 가장 밝은 곳이라고 생각했던 곳이 희미해졌다면 내 인생을 다시 밝은 곳으로, 즉 예수 그리스도 앞으로 나올 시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이 말씀 붙들고 우리 하나님과에 대한 아름다운 교제, 우리 인생 속에서 누리는 많은 사귐 속에서 십자가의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당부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밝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말씀이 우리 인생의 등불이 되고 길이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너무나도 바쁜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때로는 인생 속에서 허우적대는 우리의 인생을 보면서 너무나도 칠흑 같은 암흑 속에 있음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주님, 말씀으로 길라잡이가 되어주시고 십자가로 향해 갈 수 있도록 성령 충만함으로 메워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주신 말씀 기억하시면서 다 같이 일어나셔서 결단 찬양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살아가는 이유와 돌아갈 곳을 아네. 난 주께 속한 자, 주가 지으신 존재, 그의 뜻을 따르며 그 나라 기다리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 사랑받는 그분의 자녀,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주와 함께 이 길을 걷네. 나는 하나님께 속한 자, 사랑받는 그분의 자녀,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며 주와 함께 이 길을 걷네.
네, 다 같이 주기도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들려주신 예수님 말씀 저희 마음판에 잘 새겨 기억하게 해주시고 한 주간 살아갈 때 하나님 말씀을 속사에서 새기면서 지켜 행할 수 있는 우리 고등부 학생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한 주간 또 주님께 부탁드립니다.